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미래교육원 경영학전공 교수 노경섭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특수 프로그램, 경영학 전공에서 가지고 있는 특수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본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학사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연간 42학점씩 해가지고 총 140학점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42학점을 연간 최대 42학점, 한 학기에서는 24학점씩 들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갖다 다 합쳐서 총 140학점이 돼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140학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40학점씩 꽉꽉 채워들어도 이게 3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정확히 3.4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총 7학기를 다녀야지만 요거를 갖다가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요? 그 방법은 바로 자격증입니다. 자, 자격증 하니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물론 어렵습니다. 자, 자격증이 이게 학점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학점을 제일 많이 인정을 해주는 거는 45학점까지도 인정을 해주고요. 학점을 조금 인정해주는 거는 1, 2, 3학점 이 정도까지 인정을 해주는 과정도 있어요. 그런 자격증도요. 자, 그러면 이 자격증 어려운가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뭔가요? 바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제가 여기서 필요한 학점이 인정되는 과정에 필요한 자격증, 자, 요거에 관한 책을 제가 집필한 적이 있습니다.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접근한다고요? 전략적으로 접근한다고요. 그 전략적인 접근이 뭐냐? 자, 그거는 여러분들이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지에 맞도록 1대1 개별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충분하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2년 안에도 여러분들이 학사학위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어렵겠죠. 요거는. 왜냐면 누구나 다 4년을 해야 될 것들을 여러분들은 3년 반 혹은 여기선 빠르면 이론적으로도 2년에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만큼 어렵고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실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 2년을 2년 반으로 한 학기만 늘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하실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안내를 해드리니까 학습 능률도 여러분들이 오를 거고요. 그 다음에 점수도 효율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해야 될 방향들을 각각 안내를 해드리니까 말입니다.
자, 그럼 그 자격증이 뭐냐고요? 자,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가 돼 있으시다면 여러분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직접 상담을 해주세요. 아니면은 제 연구실로 오셔서 같이 상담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신다 그러면 커피는 항상 준비해 놓겠습니다. 또 음료수도 준비를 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직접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겠다 없겠다 라는 마음이 드실 때 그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 저는 여러분들께 충실하게 안내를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실패하거나 낙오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안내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세종대학교 미래교육원 경영학 전공이 왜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